전문가 퀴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퀴니 선생님, 이 연말이 되면은 운세 보려는 사람들로 많이 붐비실 것 같은데 맞나요?
네, 연말이 되면 내년 신년 운을 보기 위한 분들과 관상에 관심 있는 젊은 분들도 많이 찾아오고 계세요.
그렇군요.
이 메이크업만으로 정말 관상이 좀 바뀌고 운수가 바뀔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바뀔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옆에 계신 우현진 선생님께서 메이크업만으로 관상을 바꿔주셔야 된다는 얘기인데 어깨가 많이 무거우실 것 같아요.
어깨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어떠세요?
<laughs> 네, 오늘 뭐 관상 메이크업으로 운수 대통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야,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일단 어떤 얼굴이 좋은 관상인지 그것부터 좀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때요, 선생님?
좋은 관상이라 하면 초년운에 해당하는 이마에서 눈썹 위까지, 그리고 중년운에 해당하는 눈썹에서 코끝까지, 그리고 말년운에 해당하는 코끝에서 턱까지 비율이 같은 게 좋고요.
아.
그리고 눈, 코, 입, 귀, 눈썹. 여기를 우리가 오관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바르고 그다음에 혈색이 좋고요. 윤택하고 둥그스름한 게 좋은 관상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 선생님께서 지금 말씀해주신 그런 좋은 관상을 가지고 있는 연예인들 누가 있을까요? 선생님 보시기에.
미스 A의 수지 씨, 그리고 남자 연예인에 있어서는 이승기 씨.
아!
예. 수지 씨의 경우는 눈썹을 봤을 때 눈썹이 일직선이면서 눈매를 잘 감싸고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인품이 약간 안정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좋은 게 다른 여자 연예인들에 비해서 밑에 하정이 좋은 편이에요. 하관이 넓고요, 안정적이고요, 둥근 형태이다 보니까 말년이 좋아요. 건강운이 좋을 거고 자녀운이 좋을 거고요. 아마 부동산운이 좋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이제 다음은 이승기 씨 보여주세요.
이승기 씨의 눈썹 끝 윗부분, 거기가 우리가 복적궁이라고 하는데 그 부분이 쏟고 윤기가 있으면 평생 부기가 떨어지지 않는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마가 넓고 색이 밝기 때문에 아마 초년운이 좋고요. 그다음에 부모님이나 윗사람 복이 좋으며 머리가 총명합니다.
아! 뭐야, 다 가졌어요.
그렇군요. <laughs>
그리고 우리가 재백궁에 해당하는 코끝이 둥그스름하고 도톰하기 때문에 재물복도 떨어지지 않고요. 입꼬리가 올라가 있어요. 이런 인상은 웃는 이미지를 줄 뿐더러 자기가 원하는 일들을 쉽게 성취할 수 있는 좋은 관상이라고 봅니다.
정말 이 얼굴 하나에 여러 가지 복과 운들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저희 20, 30대 여성들한테 가장 관심사는 어떤 걸까요, 선생님?
그쵸, 그쵸.
직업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취업운과
네. 네.
취업은.
그다음에 우리 여자들의 영원한 숙제, 연애운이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래서 저희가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는 취업과 그 연애운을 상승시키는 두 가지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배워보도록 할게요.